네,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네, 일동제약 다시 한번 지금 강세를 보이고 있는데 제가 이 종목을 여러분들 지금 한두 번 말씀을 드린 게 아닙니다. 자, 11월 달 때부터 계속해서 준비를 하셔야 된다라고 분명히 말씀을 드렸고요. 혹시라도 놓치신 분들은 지금 정말 마지막 기회가 될 수 있다라는 점에서 오늘 영상 꼭 놓치지 마시고 끝까지 들어주셔서 지금부터 절대 모르면 안 되는 이 중요한 재료들에 대해서 여러분들 꼭 얻어가시길 바라겠고요. 추가적으로 지금 구간에서는 가격 전략 어떻게 잡고 가셔야 되는지 이 부분들까지 꼭 알아가시길 바랍니다. 자, 일동제약 무조건 주목을 해야 된다라고 제가 과거부터 말씀드렸는데 과거 영상 한번 잠깐 보시고 갈게요. 구독이라는 문자 보내주신 분들은 벌써 단기간에 20%에 가까운 수익을 보셨을 겁니다. 그리고 앞으로 제가 또 얘기 드리지만 일동제약 이때도 말씀드리고 지금도 말씀드리고 그 전에도 말씀드렸었죠. 1차, 2차 단기적으로 갈 종목이 절대 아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직도 기회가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이 놓치신 분들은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가격 전략 이번에는 반드시 꼭 얻어가시길 바라겠고요. 자, 저 때부터 계속해서 이렇게 영상 보신 분들은 이미 가격 전략 이때 다 받아가셨을 겁니다. 자, 제가 이렇게 계속해서 강조 드리는 만큼 이 중요한 재료가 앞으로도 지속이 될 수밖에 없기 때문에 혹시라도 이 영상을 처음 보시는 분들은 오늘 꼭 놓치지 마시고요. 과거에도 보기만 하고 그냥 지나쳤던 분들도 정말 마지막 기회 될 수 있기 때문에 제가 또 한 번 강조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동제약 제가 두 차례에 걸쳐서 이렇게 계속해서 가격 전략을 드리고 있는데 11월 21일에는 매수가 38,000원에서 37,500원, 이게 좀 오타가 났네요. 이렇게 바운더리 잡아드렸고요. 목표가 46,000원까지 이렇게 단기간에 수익 달성을 할 수가 있었습니다. 자, 무려 20%에 가까운 수익을 보셨을 거고요. 자, 그리고 수도 없이 일동제약 영상 계속해서 제가 올려드렸죠. 자, 저때 놓치신 분들을 위해서 앞으로 하락 나오면 기회로 잡자라고 분명히 영상 한번 더 올려드렸습니다. 자, 12월 5일 이때라도 받아가신 분들은 지금 단기적으로 37,000원에 잡으셔서 44,000원 오늘 수익 달성하셨을 거고요. 자, 일동제약 제가 뭐라 그랬죠? 한 번, 두 번 가는 종목 아니다. 앞으로 이 3차 가격까지도 여러분들 알아가시길 바라겠고요. 자, 44,400원. 네, 최소 20%에서 22% 사이에 두 자릿수 수익률을 보실 수 있었을 겁니다. 자, 두 번 받아가신 분들은 무려 이 종목 하나 가지고 40%라는 엄청난 수익률을 달성을 하셨을 거고요. 받아가신 분들 정말 축하드리고요. 못 받아가셨던 분들은 지금 3차 가격 전략 바로 알아가시길 바랍니다. 자, 일동제약 올라갈 수밖에 없는 이유, 지금 세력, 우리 기관 외국인들이 엄청나게 바닥권에서부터 매집을 하고 있죠. 자, 지금 시장 별로 좋은 상황이 아닙니다. 앞으로 미국 금리 인상 계속해서 좀 할 거라고 얘기들이 나오고 있는 만큼 이 시장의 변동성은 앞으로 더욱더 강할 수밖에 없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 세력들도 지금 아무 종목이나 투자를 하는 게 아니에요. 무조건 재료가 상당히 강하다라든지 아니면 전망, 실적이 뚜렷하게 개선이 된다라든지 이런 요소들이 있는 종목군들에만 돈이 몰리고 있다라는 겁니다. 자, 일동제약 최근에 이 코로나 관련주로서 좀 급등이 나왔죠. 바로 이 코로나 치료제인 조코바가 일본, 한국에서 긴급 승인이 떨어졌다라는 소식들 때문에 지금 지속이 되고 있습니다. 자, 추가적으로 코로나 관련주로만 많이 알고 계실 텐데 두 번째 이것도 지금 굉장히 중요한 재료입니다. 자, 비알코올성 지방간 치료제 역시도 지금 모멘텀이 지속이 되고 있고 임상까지 들어갔죠. 자, 여러분들 바이오주들은 무조건 이 임상 결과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리고 승인 결과도 중요하다시피 이 결과가 주가에 반영이 되는 특성을 가지고 있는 업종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앞으로 가지고 있는 이 파이프라인이 어디까지 치솟을 수 있는지 이런 부분들 오늘 확인해 가셔야겠죠. 자, 다시 한번 이 코로나 확진자 수가 또 증가를 하고 있습니다. 자, 바이오주들 최근 수급순환매가 돌면서 이거 올랐다가 저거 올랐다가 반복을 하고 있지만 지금 현재로서는 기대감만 있는 게 아니라 그 기대감들이 실질적으로 이 기업의 성장성에 반영이 될 수 있는지를 여러분들이 보셔야 되는데 일동제약이 바로 그런 종목이다라는 거예요. 자, 3차 가격 전략 여러분들 받아가셔야겠죠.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위에 번호로 구독이라는 문자 보내주시면 이렇게 받아가실 수 있습니다. 자, 최근에 이 정보만 빼가시고요. 구독, 좋아요도 없이 그냥 이탈하시는 분들도 좀 많으시더라고요. 그렇기 때문에 저 역시도 어쩔 수 없이 저희 구독자님들에 한해서만 선착순으로 드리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제가 이렇게 정보를 드리는 대신 구독자 한번 돼주시는 거 별로 어려운 거 아니시죠? 네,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동제약, 일본의 제약바이오 기업과 최근 이제 조코바를 또 승인을 받은 상황이죠. 자, 긴급 승인 사용 요청이 떨어진 이후에 이 코로나 치료제를 현재 100만 명분 추가 확보를 했다라는 소식들이 또 들려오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과거에 일동제약이 이렇게 계속해서 하락을 했던 이유 바로 이 조코바 승인이 거절되고 이제 보류가 되고 있었죠. 이에 따라서 이제 투자 심리가 굉장히 악화가 되었었는데 반대로 현재 이 코로나 치료제로서 이 조코바가 승인이 나자 주가는 다시 한번 이렇게 귀신같이 반등이 나오기 시작을 했죠. 자, 조코바는 이 일동제약과 일본의 시오노기가 협동을 해서 이제 만든 치료제이기 때문에 최근 두 기업 다 주가 흐름이 굉장히 좋게 흘러가고 있죠. 자, 여러분들 근데 여기서 단순히 이제 코로나 치료제 100만 병분 추가 확보 이것도 중요하지만 이게 지금 어디까지 번질 수 있다라는 거냐면 바로 중국이다라는 겁니다. 자, 여러분들 지금 중국에서 도시봉쇄를 해제를 했죠.
물론 다 한 건 아니지만 지금 대도시 뭐 베이징이나 상하이 정도는 이제 봉쇄 해제가 된 부분이고요. 그리고 내년부터는 본격적으로 전국적으로 전부 해제를 할 것으로 보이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도시 봉쇄를 해제를 했다라는 것은 결국에 이 경제 활동을 다시 한번 활발하게 하겠다라는 거예요. 자, 경제 활동을 그만큼 활발하게 하면 당연히 코로나를 걸릴 확률도 더 높아진다라는 겁니다. 이런 부분들이 확진자 수 증가로 이어질 수밖에 없다라는 거고, 네, 그렇게 되면 앞으로 중국인들은 이 자가 치료를 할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지금 미리 대비를 하고 있죠. 그래서 지금 중국에서 어떤 현상들이 일어나고 있느냐, 이 의약품 사재기 현상이 일어나고 있다라는 겁니다. 자, 코로나 치료제부터 시작을 해서 뭐 항생제, 해열제 등등 정말 없어서 못 파는 정도다라고 하는데, 여러분들 사재기를 한다라는 것은 결국에 나중에 품절될 것을 우려해서 지금 대량 매입을 한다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수요가 이렇게 늘어나는 게 아니라 완전히 수직적으로 지금 늘어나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우리나라 제약사들의 약품도 진짜 모자라다라고 합니다. 자, 그럼 어떻게 되느냐? 바로 이제 일동제약의 이런 조코바, 이 경구용 치료제죠. 먹는 치료제. 이 조코바도 중국에서 엄청나게 대란 현상이 일어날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자, 그렇게 되면 일동제약의 이 매출액 영업이익 전체적인 이 기업에 대한 컨센서스가 올라갈 수밖에 없다라는 거고요. 자, 이에 따라서 지금 조코바가 일본이나 국내뿐만이 아니라 중국까지도 진출할 가능성이 상당히 넓기 때문에 여러분들 지금 제약 바이오주 중에서도 가장 top pick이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지금 의약품 관련주들 다들 이제 흐름이 좋지만 이렇게 일본, 국내, 중국까지 잡을 수 있는 종목은 일동제약뿐이다라는 거예요. 자, 이에 따라서 오늘 거래대금이 무려 3천억에 육박하는 만큼 터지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이 규모만 보셔도 일동제약의 이런 수급이 가장 많이 쏠리고 있다라는 거를 체크를 하셔야 된다라는 거예요. 자, 이렇게 되면 매출액 영업이익이 성장을 하기 때문에 절대로 일회성 이슈가 아니다라고 제가 누누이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자, 중장기적으로 주가는 상승을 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우리 여러분들 저가에서 매수를 해서 고가에서 파는 전략 꼭 가져가셔야겠죠. 네, 아직 참여 못하신 분들은 7205-2725번으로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구독이라는 문자 남겨주시면 됩니다. 자, 이에 따라서 역시 기관들은 정보력이 빠릅니다. 현재 35,000주에서 누적 순매수를 20만 주를 지금 넘기고 있고, 개인들은 오히려 지금 매도를 하고 있는 상황이죠. 자, 여기서 팔면 개인들 손해다라는 거예요. 자, 이 물량 누가 가져가고 있다? 바로 기관이다라는 겁니다. 자, 일동제약같이 상대적으로 조금 무거운 종목들은 이 매수 주체가 기관일수록 주가 상승과 비례할 확률이 상당히 높다라는 겁니다. 자, 최근에 계속해서 매도를 하다가 지금부터 매수세로 전환을 하기 시작했죠. 자, 여러분들 정말 마지막 기회다라는 거, 여기서 추가적으로 외국인까지 들어오는 순간 주가는 걷잡을 수 없이 이렇게 폭등을 할 수밖에 없습니다. 자, 여러분들 아무리 좋은 종목도 고점에서 사면 의미 없는 거 아시죠? 자, 지금부터 준비를 하셔야 된다라는 거고요. 오늘도 살짝 올랐기 때문에 추후에 조정 조금 크게 나왔을 시에 접근을 하셔야 된다라는 겁니다. 자, 제가 항상 이렇게 저가에서 잡도록 여러분들 도와드리고 있죠. 자, 추후에 상승 조정, 상승 조정. 자, 이때 여러분들 저가 꼭 잡아 가셔야 된다라는 거예요. 자, 우리 기관들은 정보가 이렇게 빠르기 때문에 미리미리 매집하는 게 가능했다라는 거고, 자, 우리 여러분들은 당연히 자본력으로 기관들을 이길 수는 없지만 이 정보력만큼은 그들과 비슷한 선상에서 알고 가신다면은 충분히 수익 극대화시킬 수 있다라는 거 제가 분명히 보여드렸었죠. 네, 앞으로 일동제약이 이 경구용 치료제인 조코바를 중국 시장에서 얼마나 판매를 할 수 있는지에 대한 정확한 수치까지 여러분들이 정확하게 알고 가신다면 일동제약 전부 다 마스터 하실 수 있습니다. 자, 주식하시면서 여러분들 가장 어려우신 게 바로 매수가, 매도가라고 많이 문의들 주십니다. 자, 이게 결국에 왜 그런 거냐? 결국에 정보가 굉장히 부족하기 때문에 그렇죠. 당연히 정보가 어느 정도 여러분들이 뚜렷해야지만 이에 맞는 매수가, 매도가가 나오는 건데 정보력 자체가 없다 보니까 가격 전략을 잡기에 굉장히 애매모호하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 이 주식으로 꾸준히 수익을 내기 위해서는 결국에 정보, 그것도 남들이 모르는 정보와 매수가, 매도가 정확히 알고 가셔야 된다라는 거고요. 자, 이런 것들 난 도저히 모르겠다, 주식 공부할 시간이 없다, 그런 분들을 위해서 제가 도움을 드리고자 이렇게 영상을 찍고 있으니까요. 네, 꼭 빠짐없이 받아가시길 바랍니다. 7205-2725번으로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일동이라는 두 글자 보내주시면 네, 받아가실 수 있습니다. 네, 두 번째 이슈 바로 개별 모멘텀인데 비알코올성 지방간염 치료제까지 현재 굉장히 긍정적인 결과로 진행이 되고 있다라는 거예요. 자, 11월에 나온 뉴스이지만 앞으로 이게 임상 1상에 돌입을 했기 때문에 모멘텀 내년까지 지속될 수밖에 없습니다. 자, 비알코올성 지방간염 뭐 들어보신 분들도 계실 텐데 말 그대로 이 지방간염인데 알코올 섭취를 하지 않는 사람들도 지금 현재 이렇게 지방간염에 걸린다라고 해요. 굉장히 심각한 문제이죠. 여러분들 뭐 간경화, 지방간, 간암 이런 질병 생각하시면 보통 이제 떠오르는 게 술 생각하실 건데 최근에는 이 술을 아예 먹지 않으시는 분들도 이 지방간염에 굉장히 많이 걸린다라고 합니다. 환자 수가 매년 증가를 하고 있고요. 이에 따라서 이를 치료할 수 있는 치료제가 굉장히 각광을 받고 있다라는 거죠. 지금 동양도 사실 이 서구식 이 음식 문화가 굉장히 발달이 돼 있기 때문에 우리도 지금 이 환자 수가 엄청나게 증가를 하고 있습니다. 특히 미국 같은 경우에는 정말 심각한데 지금 현재 이 치료제 시장이 엄청나게 커지고 있다라는 거예요. 2200억 수준에서 2031년에는 무려 약 36조 원이라는 어마어마한 규모로 성장을 할 것으로 보이고 있죠. 이에 따라서 이 커지는 시장에서 점유율을 차지하기 위해서는 결국에 누가 먼저 이 치료제를 개발을 하느냐가 중요하다라는 겁니다. 자, 일동제약 이번 일상을 준비를 하면서 굉장히 유의미한 성과들을 많이 보였고요. 지금 마땅히 전 세계에 비알코올성 지방간염에 대한 치료제가 없기 때문에 일동제약이 가장 먼저 치고 올라간다면 이 전 세계 시장에서 선두에 서 있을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자, 지금 내년 2023년에 임상 1상에 대한 결과가 도출이 될 것으로 지금 보이고 있고요. 최근 이 섬유화 등 굳어가는 증상이죠. 이런 것들에 대한 증상 개선에 대한 효과도 지금 보여준 만큼 일상에 대한 기대감 우리가 내년까지 가져갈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네, 지금 전 세계에서 이 비알코올성 지방간염 치료제를 개발한 곳도 없을 뿐더러 지금 부작용이 굉장히 심각하기 때문에 일동제약에서 이런 유의미한 성과를 지금 보여주고 있는 것은 지방간염 치료제 시장에 있어서 앞으로 이 선점을 할 수 있겠다라는 이 기대감들이 계속해서 모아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여러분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시장 상황에 맞게 이 조코바에 대한 수요가 폭발을 하고 있다라는 거, 그리고 추가적으로 이 지방간염에 대한 치료제에 대한 기대감들까지도 가져가 볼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자, 이런 부분들을 봤을 때 여러분들 당연히 뭐 한 번, 두 번 슈팅 나오고 끝이 아니겠죠. 자, 기관들 역시도 뭐 10%, 20% 이렇게 수익 보려고 저렇게 바닥에서부터 지금 매집을 하고 있는 게 절대 아니다라는 겁니다. 네, 앞으로 이 재료들을 봤을 때 추가적으로 55,000원 이상까지도 충분히 갈 수 있다라는 거. 자, 최근 시장의 변동성이 심한 것들을 감안해본다면 우리 여러분들 매수가 정말 잘 잡으셔야겠고요. 매도가 역시도 정확하게 하고 가셔야 됩니다. 자, 매도가가 정확하지 않으면 이렇게 꼬리 달고 항상 내려오는 것들을 겪기 때문에 자칫하다가는 매도 타이밍을 놓칠 수 있다라는 거고요. 자, 매수가도 급하게 추격 매수하실 필요 없습니다. 모든 주식은 올라가면 조정, 올라가면 당연히 조정이 나올 수밖에 없기 때문에 최대한 저가에서 사서 고가에서 파는 전략 여러분들 가져가셔야겠죠. 네, 아직 참여 못하신 분들은 위에 번호 7205-2725번으로요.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구독 그리고 일동이라는 두 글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네, 여러분들 이 주식은 무조건 타이밍이에요. 항상 이런 것들 많이 겪어보셨을 겁니다. 아, 그때 살걸, 그때 팔걸, 그거 나중에 후회하시면 아무 의미 없다라는 거 다들 알고 계실 겁니다. 자, 일동제약 내년부터 날아갈 수밖에 없기 때문에 지금 여러분들 정말 마지막 기회다라는 거, 네, 바로 준비를 하셔야겠죠. 자, 주식시장에서 우리 개인 투자자 여러분들이 수익 보는 비중이 이제 2%도 안 된다라고 합니다.
그만큼 누구나 수익을 볼 수 없는 시장이지만 이 영상을 시청하시는 저희 구독자님들만큼은 올해 그리고 내년까지 꼭 성공 투자하시길 바라면서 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